스마트폰 짐벌 지윤 짐벌 콜론 스무스 오에스 AI 지윤 삼 축. 내가 안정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지윤 삼 축 짐벌이 엄청 마음에 들어서 바로 리뷰해봄. DSLR 미러리스 카메라와 호환되는데 촬영할 때 흔들림 없이 완벽하게 안정적임. 손잡이도 그립감 좋고 조작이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. 포장 뜯고 바로 촬영하니 영상 퀄리티가 확 올라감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짐벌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블루투스 가능한 지윤 스마트 짐벌 스무스 오 바로 리뷰해봄. 이 짐벌은 최대 육백이십오 그램까지 지원되는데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기에 딱이지. 사용하려면 간단하게 블루투스 연결하면 되고 안정감은 진짜 끝내줘. 내가 영상 찍어보니 흔들림 없이 완벽하게 잡아주더라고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짐벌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지윤 스무스 오오 AI 프로 스마트폰 짐벌인데 진짜 실용적이고 멋져 보이길래 바로 리뷰해봄. 촬영할 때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게 대박임. 손에 쥐어보니 그립감도 좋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해. AI 기능으로 자동 추적도 되니 친구들 촬영할 때 완전 유용하더라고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